자, 67번 문제는 이 명제의 부정을 말하고 그것의 참과 거짓을 판별하시오라고 했는데 선생님 지금 1번을 좀 설명해 줄 건데, 자, 1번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너희가 도형에 대한 개념이 좀 있어야 돼. 예전에도 한번 설명하긴 했었지만, 자 봐. 우리가 사각형에서 보게 되면 일단 가장 대빵이 사다리꼴이야. 사다리꼴. 그지? 근데 이제 이 사다리꼴에는 두 명의 자식이 있다고 했잖아. 그지? 누구누구라고 했어? 큰아들?
큰아들이 평행사변.
평행사변이랑 또 누구?
마름.
등변사다리꼴. 등변사다리꼴이랑 평행사변형. 이게 중학교 2학년 때 도형할 때 이게 이 거의 막 되게 중요했잖아. 그 중학교 2학년 2학기 때 보게 되면 뭐 이등변 삼각형 그리고 사각형 해가지고는 이게 중간고사 범위 전체였을걸? 2학년 2학기에 평행사변형. 그리고 평행사변형 자식이 둘 있잖아. 아들과 딸. 아들이 누구야? 직사각형. 그리고 누구야? 마름모. 그리고 둘 사이에서 나는 자식이 누구라 했었어? 정사각형이라고. 물론 너희가 이제 이 사다리꼴, 그러니까 뭐 다 아는데 뭐 간단하게만 설명한다고 한다면 이 사다리꼴이라고 하는 것은 마주보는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 이게 사다리꼴이야. 그럼 얘가 시조야. 그러면 그 아들이 등변 사다리꼴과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얘네 아들들은 아버지가 갖고 있는 성질을 그대로 물려받아. 그럼 따라서 등변 사다리꼴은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유전인자인 마주보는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 이건 갖고 있어. 거기다가 이 등변 사다리꼴은 자, 평행하지 않은 요 한 쌍의 대변의 길이, 이 길이와 이 길이 같고 양 밑각이 같아. 양 밑각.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두 대각선의 길이 같다. 뭐 이런 거 알아두고, 알아두면 좋고, 그지? 그리고 평행사변형은 당연히 평행사변형의 아버지가 사다리꼴이기 때문에 얘도 자, 마주보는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해, 기본적으로다가. 그런데 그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평행한 거 외에 나머지 여기의 길이와 여기랑 여기도 평행이야. 따라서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두 쌍의 대변이 서로 평행하다. 즉 얘랑 얘랑 평행이고 얘랑 얘랑 평행, 이렇게 평행이 돼. 알겠니? 그리고 얘가 작은 형, 얘가 둘째고 얘가 첫째로 한다면 얘랑 좀 달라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평행사변형은 또 뭐냐면 마주보는 두 대각의 크기, 즉 얘랑 얘랑 각이 같고 여기 요 각이랑 요 각이랑 같아. 또한 마주보는 두 쌍의 대변의 길이 같아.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길이 같다고. 그리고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걸 이등분한다. 뭐 이게 된다고. 그러면 그 자식들인 직사각형과 마름모는 당연히 평행사변형이 갖고 있던 모든 성질은 다 갖고 있지. 근데 거기다 여기는 더 추가를 해서 뭐야? 네 내각의 크기가 같다. 그지? 그리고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 같고, 그 다음에 두 대각선이 수직 이등분 된다는 거. 참고로 우리 직사각형은 또한 얘랑 똑같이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 그러면 얘네들의 자식인 정사각형은 당연히 직사각형이 갖고 있는 성질을 다 갖고 있어. 알겠지? 물론 너희가 아마 사각형의 성질과 관련된 게 시험에 나오지는 뭐 나올 수도 있겠지만 아마 그렇게 나올 수도 있겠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뭐 예를 들어서 뭐 그 직사각형이면 뭐 두 대각선이 서로 수직 이등분한다. 근데 수직 이등분한다는 것은 마름모의 성질이거든. 그럼 직사각형은 아니야. 그럼 따라서 그건 거짓. 뭐 이런 식으로 다 시험 문제 나올 수 있긴 한데 아마 그거보다는 이 포함 관계를 잘 보라고. 자, 사다리꼴이 제일 커. 사다리꼴이 제일 커. 그리고 요 안에 뭐가 되냐면 이 등변 사다리꼴이 따로 있고 평행사변이 이렇게 따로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얘는 직사각형과 마름모 사이에 정사각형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따라서 얘가 포함관계가 이렇게 된다고. 여기가 직사각형, 그리고 여기가 마름모. 그러면 요 사이가 정사각형이라고. 되니? 그럼 따라서 정사각형이면 직사각형이다. 맞아. 그러니까 정사각형이면 직사각형이다. 맞아. 정사각형이면 마름모이다. 맞아. 정사각형이면 평행사변이다. 맞고, 정사각형이면 사다리꼴 맞는 얘기야. 또 직사각형이면 평행사변이다. 다 맞아. 마름모면 평행사변이다. 맞아. 하지만 직사각형이면 마름모이다? 이건 틀려. 마름모이면 직사각형이다. 이것도 틀리다고. 그리고 거꾸로 되는 거. 직사각형이면 정사각형이다. 이것도 틀리다고. 왜? 얘가 더 크다니까. 얘가 더 작고. 알겠지? 이런 거. 그러면 자, 1번 봐봐. 정사각형은 마름모이다. 정사각형은 마름모에 포함됐기 때문에 저 명제는 참이야. 그지? 근데 그 명제의 부정을 말하라구나. 그럼 얘 부정을 하게 되면 부정은 당연히 이 명제가 참인데 그것의 부정은 거짓이 되겠지. 정사각형은 마름모가 아니다? 이게 부정이 되겠지, 그지? 이 명제의 부정은 정사각형은 마름모가 아니다. 거짓이네. 그지? 거짓이 되겠지. 명제는 참이지만 그 명제 부정은 거짓됩니다. 됐나요? 2번 봅시다.
2번 보게 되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x제곱이 0보다 크다. 그럼 이 그냥 명제 한번 봐볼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그 x를 제곱하면 0보다 크다? 아, 틀렸어. 이 명제는 거짓이네. 왜? 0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빠졌네. 이게 빠졌지. 그치? 그 이 명제는 거짓이야. 근데 어찌됐건 여기 문제에서는 뭘 구하라고 하냐면 이 명제의 부정을 말하라고 했잖아. 그러면 얘를 부정하게 되면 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라고 했네. 그러면 모든의 부정은 뭐라고 했어? 어떤. 그럼 따라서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x제곱이 0보다 크다. 그걸 부정하면 x제곱은 0보다 작거나 같다. 자, 얘는 참일까 거짓일까?
참?
희원, 얘는 참이야 거짓이야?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어떤 실수 x는 제곱했대. 근데 0보다 크거나 같대. 참일까 거짓일까? 야, 우리가 모든과 어떤의 어떤 좀 차이점을 보게 되면 모든은 단 하나라도 틀리면 안 돼. 전부 다 해야 돼. 그치? 전부 다 돼야 돼. 근데 어디 갔어? 그런데 이 어떤은 다 틀려도 하나만 맞아도 돼. 그치? 근데 봐봐. 일단은 실수는 당연히 제곱하면 양수지. 하지만 뭐도 돼? 0도 돼. 그럼 봐봐, 여기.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x를 제곱했더니 0보다 작거나 같다. 0보다 작은 건 없어. 하지만 x를 제곱했는데 0이 되는 x값은 있어. 바로 뭐야? 0. 그럼 따라서 그 어떤 실수 x가 0이었던 거야. 아, 어떤 실수 x가 0이었네. 그럼 따라서 얘는 참이 되는 거라고. 되니? 얘는 참이 된다. 만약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x제곱이 0보다 작거나, 이건 거짓이지. 그지? 거짓이지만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x제곱이 0보다 작거나, 만약에 여기 같다 표시가 없었다고 쳐봐. 여기 같다 표시가 없었다고 한다면 거짓이지. 어떤 실수도 제곱하면서 음수가 되는 수는 없어. 하지만 여기 같다 표시가 있기 때문에 아, 전부 다 거짓말이야. 아니, 제곱해서 음수가 되는 건 없어. 하지만 0이 되는 거 딱 하나 존재하기 때문에 아, 그 어떤 실수는 얘가 되는 거야. 되니? 따라서 2번은 자, 명제는 거짓이야. 2번의 명제는 거짓이지만 그것을 부정한 건 참이 된다고. 모든 실수 x에 대해. 그걸 부정하니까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x제곱이 0보다 크다. 부정하니까 x제곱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되는 거라고. 됐나요? 그 다음에 3번 봅시다. 어떤 소수는 홀수가 아니다. 얘는 참일까 거짓일까? 어떤 홀수는, 아니, 어떤 소수는 홀수가 아니다. 참이나 거짓이야?
참이지. 왜? 소수에는 뭐가 있어? 2, 3, 5, 7, 11. 근데 2라고 하는 수는 홀수가 아니라 짝수잖아. 명제는 참이야. 근데 부정은? 부정하게 되면 뭐가 있어? 이걸 부정하게 되면 모든 소수는 홀수다. 홀수가 아니다 그랬으니까 홀수이다. 이해되지? 그럼 얘는 거짓이 되겠네, 그지? 왜냐면 소수 중에는 2도 있는데 2는 홀수가 아니라 짝수이기 때문에. 됐나요? 그 다음에 68번 봅시다.